일어난 사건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베데스다 연못은 고고학적으로 발굴 조사에 따르면 가로 세로 100m, 60m의 직사각형의 연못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물이 천사가 요동하게 하는데 이때 제일 먼저 들어가는 사람은 어떤 병에 걸렸든지 치유받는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마도 이 베데스다 연못 주변에는 많은 환자들과 그 가족들로 엄청 북적거렸을 것입니다. 그 베데스다 연못가는 이름처럼 긍휼과 자비가 넘치는 아름다운 곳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참고로 이 베데스다라는 말은 자비의 집이라는 뜻입니다. 아픈 환자들의 신음소리와 연못을 쳐다보며 조금이라도 먼저 달려가기 위해 기회를 노리는 긴장감이 넘치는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순간의 기회를 놓치면 언제 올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바람의 물결이 조금 일렁일 때마다 서로 먼저 들어가겠다고 밀고 넘어지는 북새통이 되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베데스다 연못가의 풍경이 마치 현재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의 현장 같습니다. 코로나19로 수천만 명이 병에 걸리고 수십만 명이 죽어갑니다. 그저 백신과 치료약이 나오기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약이 나오기만 한다면 그 약을 제일 먼저 차지하기 위해 각 나라마다 쟁탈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마치 코로나19 초기에 마스크를 더 많이 사기 위해 달려가고 밤새도록 줄을 서는 그 모습과도 비슷합니다. 이 질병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지쳐갑니다. 병에 걸린 사람도 그렇지 않은 사람도 모두 힘들어합니다. 코로나 우울증이라는 말까지 생겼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로 경제적인 어려움에 빠진 기업과 폐업 위기에 놓인 자영업자 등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회와 사람들은 이 고통이 빨리 끝나기를 기대하지만 그때가 언제일지 모릅니다. 언제 이 세상이 다시 이전처럼 살아갈 수 있을지 아무도 장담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다시 예전처럼 작은 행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베데스다 연못에 모인 사람들이 천사가 내려와 물을 움직여주기만 기다리는 것처럼 우리들은 백신이든 치료제든 빨리 나오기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베데스다 연못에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오신 것을 아무도 관심도 없었고 몰려들지도 않았습니다. 오직 물이 움직이는 것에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자기들을 살릴 분은 바로 예수님인데도 그들은 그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베데스다 연못에 오신 예수님은 한 사람에게 다가가셨습니다. 바로 38년 된 병자였습니다. 그 사람은 병을 치료받기를 원했지만 능력도 없었고 도와줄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저 신세 한탄을 하며 부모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했을지도 모릅니다. 낙심과 절망 가운데 죽어가는 한 영혼이었습니다. 달리기를 잘하든지 아니면 주변에 도움을 받을 만한 사람이 있든지 해야 하는데 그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물었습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이 38년 된 병자는 자기를 찾아온 분이 바로 자기를 살려줄 구세주라는 것을 몰랐습니다. 예수님 앞에 푸념만 늘어놓았습니다. 나를 도와줄 사람이 없습니다. 참으로 감사한 일은 분별력도 없고 기도도 할 줄 모르고 돈도 없고 백도 없는 이 사람을 주님은 만나주시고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그저 긍휼과 자비로 대가 없이 그 사람의 병을 고쳐주신 것입니다. 세상의 가치는 선착순입니다. 1등이 되어야만, 아니 1등이 아니더라도 경쟁에서 이겨야만 살아남을 수 있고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힘과 능력이 있어야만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승자만을 위한 세상입니다. 능력이 없는 사람들은 영원히 낙오자가 되는 것이 세상의 이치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저 그 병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심도 똑같습니다. 우리는 구원받을 만한 아무런 이유도 없습니다. 더구나 십자가에서 대신 죽으시기까지 살려줄 이유도 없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 중 아무것도 묻지도 따지지도 않으시고 선택하여 구원하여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구원에 대하여 선택받은 기쁨과 감사함을 잊어버리거나 알지 못합니다.
구원받은 우리는 여전히 세상 사람들처럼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물이 움직이기만 바라며 연못만 쳐다보고 있습니다. 베데스다 연못가에서 물이 움직이면 달려가서 치료받을 그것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코로나19 백신이 나오기만 눈 빠져라 기다리고 있습니다. 물론 코로나 백신이 나와야 하겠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나를 살리셨다는 것입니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세상은 언제나 질병과 고난과 환난, 기근, 전쟁의 위험 가운데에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코로나19도 그 가운데 하나일 뿐입니다. 이 코로나19라는 환난 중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느냐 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서도 데살로니가 전서 5장의 말씀처럼 감사하고 기뻐하고 기도하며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광야 같은 세상 속에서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이 주님의 뜻입니다. 예수님이 그 병자를 고쳐주신 후에 그 사람을 다시 만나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우리는 이 말씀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간음한 여인에게도 동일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죄를 짓지 말라고 말하셨습니다. 구원받은 후의 삶에 대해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 가운데서 선별하여 살려주신 우리에게도 주님은 다시 죄를 범치 말라고 하시고 계십니다. 구원받은 후에 다시 이전의 죄를 짓는 삶으로 돌아가면 더 심하게 고통을 받게 될 것을 경고하고 계십니다. 육신을 위해 살지 말고 영을 위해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서로 사랑하라고 하십니다. 그냥 죄를 범치 말라면 우리는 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계신 주님의 성령께서 우리를 도와주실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우리가 죄에 대하여 이기게 하실 것입니다. 다시는 세상을 바라보지 말고 예수님만 바라보는 삶을 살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네, 다 같이 우리